가을비처럼 슬픈 너. 겨울비인가? <laughs> 자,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에 생각나는 건 무엇? 바로 부침개가 생각이 나죠. 부침개 중에서도 오늘은 부추전 준비해 봤는데요. 부추전을 또 그냥 준비했느냐? 세상 간단하게 또 썰맨만의 비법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맛있는 부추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부침가루를 종이컵 기준으로 2컵 넣어주시고요. 물은 똑같이 1대1로 2컵 넣어주시는데요. 자, 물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딱 1대1로만 넣으시면 됩니다. 계란 1개 넣어주시고요. 다음은 식용유입니다. 반죽에 식용유를 넣게 되면 믹스도 잘 되게 되지만 이 바삭한 부추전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다시다입니다. 다시다 3분의 1큰술 선택이지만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다진 마늘 3분의 2큰술 넣어가지고요. shake it shake it 섞어주시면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부추전 요리도 아닙니다. 자, 너무 된직하게 되지만 않으면 됩니다. 반죽 자체가 조금 묽어줘야 되고요. 이렇게 깨끗이 손질한 이 부추를요, 한 줌 잡아서 반죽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것저것 섞을 필요도 없고요. 손으로 반죽을 적셔준 다음에 부추를 잡아서 후라이팬에 붙여주시면 끝난 겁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자, 이것저것 국자로 하지 않아도 기름만 넣고 잡아놨던 이 부추를 그냥 후라이팬에 올려주기만 해도 맛있는 부추전이 완성이 됩니다. 자, 식용유를 이때요, 열을 많이 올려주셔야 되고요. 너무 저온 상태에서 하시게 되면요, 부추전이 눅눅해지게 되니까요, 조금 높은 온도에서 부쳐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반죽을 부추 위에다가 살짝 올려가지고요, 아래쪽 면이 익었을 때 이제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되는데요. 너무 뒤적뒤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화구가 작은 경우에는요, 좌우로 돌린 다음에 한번 휙 뒤집어 주시면 맛있는 부추전이 순식간에 완성이 됩니다. 자, 국자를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손으로 올려놓은 다음에 뒤집기만 하면 완성되는 부추전. 너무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이번 주에 날씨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좋지 않다고 하네요. 썰맨의 이 부추전 레시피 꼭 한번 봐두셨다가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간단하고 쉽고 맛도 있고 영양도 만점 아니겠습니까? 자, 썰맨의 레시피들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부추전만 먹으라는 거냐? 양념간장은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진간장 3큰술 준비해서 넣어주시고요. 다음은 물입니다. 물 1대1로 3큰술 넣어주시는데요. 정수기물, 수돗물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 1큰술 넣어주시고요. 설탕 2분의 1큰술, 그리고 청양고추, 홍고추 다져서 넣게 되면요, 마무리가 되는데요. 배운 사람은 참깨죠. 참기름도 살짝 넣어주시면 훨씬 더 고소한 맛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추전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는 썰맨표 간장에다가 부추전 콕 찍어가지고 아타임이 왔습니다. 아세요, 여러분? 그런데 막걸리는 준비가 돼 있나요? <laughs> 막걸리에 부추전 대박이겠죠? 자, 아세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아.